내 아이를 부탁해 이 시간 함께해 주시는 순천제일대학교 유아교육학과 강숙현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먼저 오늘의 사연은 좋은 유아교육기관을 선택하는 방법을 물어보셨습니다. 아무래도 자녀가 일과 시간을 보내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안을 놓고 고민을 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내 아이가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또 가지고 있는 능력을 최대한 좀 끌어내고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유치원은 어디일까? 우선 유치원에 대해서 좀 자세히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유치원과 또 여러 다른 형태의 유아교육기관들은요, 서로 각기 다른 특성을 갖고 있거든요. 목적이라든가 또 교육과정, 또 교사 자격, 이렇게 다 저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연 속의 아동은 올해 5살입니다. 그 전에 가정 어린이집을 다녔고 올해는 유치원으로 옮겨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이 어린이집과 유치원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설립 목적이라든가 또 서비스 제공 시간, 그리고 근거법, 또 교사 자격, 이렇게 유치원과 어린이집 또 유사한 그 유아교육 기관으로 구분이 되겠는데요. 보통 양육의 보호가 주 목적인 그런 종일제 어린이집이 있고요. 또 교육을 목적으로 하는 유아 대상의 반일제 프로그램 유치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누가 설립했는가에 따라서 그 유형이 조금 더 세분화되어서 아주 다양하게 분류가 되고 있거든요. 특히나 최근 들어서는 맞벌이 부부의 증가 등으로 여성의 일과 양육을 좀 병행할 수 있도록 최적의 조건을 제공할 수 있는 국가적 차원의 그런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우리가 누리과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누리 과정은 어떤 거라고 보면 될까요?
네, 누리과정은요, 보통은 어머님들께서 이제 누리과정 지원비를 수령하시기 때문에 돈을 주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네.
실은 이것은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보통 3세에서 5세 유아의 전인적 발달을 위해서 국가적 차원에서 교육과정으로 수립되어 있는 그런 공통과정이거든요. 이것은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모두 3, 4, 5세 유아에게 해당되는 그런 교육과정입니다. 이 안에서는 보통 질서라든가 배려, 협력, 이렇게 기본생활 습관 교육이 이루어지고요. 또 창의 인성교육을 강조하는 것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람과 자연을 존중하고 무엇보다 우리 문화를 이해하는 데 중점을 두어서 5개 영역으로 내용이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신체운동 건강, 또 의사소통, 사회관계, 그다음에 예술경험, 자연탐구, 이렇게 목표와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또 영아를 대상으로 하는 표준 교육과정이라는 게 있어요. 0세, 1세, 2세 아동들을 위한. 그리고 초등학교 교과과정이 있죠. 이 둘 간의 연계성을 고려해서 구성되어 있는 교육과정의 이름입니다.
아하.
그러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모두 이 누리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을 텐데요. 설립이나 운영의 목적은 조금씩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오늘 사연을 주신 어머님께서는 규모가 있는 유치원으로 옮겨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이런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요?
네. 보통 아주 어린 영아인 경우에는 이제 보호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성장함에 따라서 지식이 확장되고 또 기술을 습득하게 되고 다양한 태도 형성이 중요한 시기가 되게 되면 부모님들은 이제 보다 나은 교육기관을 찾게 되시죠.
그렇죠.
근데 이러한 유치원이라고 하는 곳은 기본 생활 습관을 형성하는 그런 곳입니다. 특히나 이런 어린 시기에 형성된 그런 습관들은요, 평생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올바른 그 습관의 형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유치원에서 경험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가 다 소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보통 하루 중에 3시간에서 5시간 정도의 운영 시간을 갖고 있는 교육과정이에요. 그리고 선택적으로 방과 후 과정을 갖고 있습니다. 교육과정 시간 동안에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활동들이 있는데 대부분은 기본 생활 습관을 형성하는 것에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밥 먹기라든가 또 양치하기, 정리정돈하기 이런 기본 생활 습관들을 다루게 되죠. 이런 그 활동들을 통해서 하루를 살아가는 방법이라든가 또 시간을 분배하고 또 활동을 계획하는 그런 그 능력의 기초를 형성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본 생활 습관을 배우는 데 주안점을 두는 곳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어머님들 중에서는 더러 초등학교 가기 전에 유치원에서 학교 갈 준비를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부모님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교수님께서는 이런 풍조를 긍정적으로 바라보진 않으신다고요?
네. 보통 그 선행학습의 개념에 많이 흔들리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유치원은요, 독립적인 학교입니다. 초등학교를 준비하는 그런 교육기관이 아니거든요. 유치원은 교육부가 관리하는 유아학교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학교라는 단어가 붙다 보니까 우리가 형식적인 학습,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초중등학교가 주로 인지적인 발달 차원에 중점을 준다면 유치원은 인지의 기초, 그리고 정서와 신체, 이런 모든 발달을 아우르는 전인적 발달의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균형 있는 발달을 위해서는요, 그에 적합한 자극, 또 그에 적합한 교수 방법, 이런 것을 써서 교육이 실행이 되게 되거든요. 아이들의 발달에 적합한 교육을 하지 않게 되면 오히려 퇴보, 때로는 장애, 이런 것들을 수반할 수 있습니다.
어허.
유치원이라는 곳이 초등학교를 준비하는 교육기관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유치원에서 아이들은 세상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유치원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배우는 것이죠. 세상을 조금씩 경험해서 또 그 안에서 친구들과 함께 역할놀이를 하기도 하고요. 또 교실에서 단체 생활을 하면서 함께 지켜야 할 규칙을 익혀나갑니다.
또 함께 협력하면서 유대감을 발달시켜가는 아주 작은 사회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과목이라는 개념 없이 모든 것을 통합해서 아이들이 학습 과정에 놓이게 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이 세상을 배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독립적인 존재로 성장해 나가는 모든 과정이 바로 유치원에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유치원의 하루는 어떻게 지나갈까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유치원마다 분명 조금씩은 다를 수 있겠지만요. 대부분 공통적으로 진행하는 하루 일과는 어떻게 되나요?
네, 유치원의 하루 일과를 보면 초등 교과와는 전형적으로 굉장히 다릅니다. 특히나 유치원에서는 교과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의 발달 특성상 그 주의 집중 기간이 굉장히 짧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의 흥미나 관심을 끌 수 있는 그러한 그 교재나 교구를 가지고 놀이를 통해서 학습이 이루어지도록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루 일과를 보면요. 1교시, 2교시 이렇게 그 시간별로 끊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자유선택 놀이라든가 또 대소집단 활동, 그리고 이야기 나누기라든가 바깥놀이, 또 현장 체험, 이렇게 다양한 활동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각각의 그 놀이 형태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많은 유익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한두 가지만 소개를 드리면 자유선택 놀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교사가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고요. 아이들이 자신의 흥미나 요구에 따라서 그 준비되어 있는 그런 놀잇감을 선택하고요. 그 안에서 아이들이 함께 협력하면서 놀이를 창안해내고 그 놀이에 참여하고 그 놀이를 평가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소재들이 있거든요. 블럭을 이용하는 블럭놀이라든가 또 언어놀이, 그다음에 또 역할놀이, 우리 소꿉놀이라고 했던 그런 놀이가 있고요.
네.
또 과학이나 수학 같은 교과가 놀이의 형태로 풀어져 있는 그런 놀이가 진행이 되고요. 또 음악, 미술, 율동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그 환경 속에서 교사의 지원을 받아가며 또래와 상호작용하는 놀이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 실내에서는 자유 선택 활동, 대소집단 활동, 그리고 이야기 나누기 같은 게 진행이 되고 또 밖에서는 바깥놀이나 현장 체험 학습이 진행이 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유선택 놀이를 통해서는 아이들이 자기가 그 선택하고 싶은 그런 놀이를 선택해서 활동에 참여한다 그랬잖아요. 그 안에서 또래 관계도 이루어지게 된다 그랬고, 이렇게 놀이뿐만이 아니라 교사가 지도해주는 대소집단 활동이라든지 또 자기의 경험과 친구의 경험을 서로 나누는 이야기 나누기 활동, 이런 것들이 실내에서 이루어진다면 바깥에서도 굉장히 많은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냥 마당에서 그냥 뛰어노는 것이 아니라 오감으로 환경을 체험하는 거죠. 그리고 넓은 사고를 할 수 있는 그런 놀이의 형태가 바깥에서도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바깥 놀이에서도 동식물을 기르는 영역이라든가 또 아이들이 물모래를 가지고 하는 놀이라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자유롭게 뛰어놀고 사고 확장이 이루어지고 성취감이 이루어지는 그런 놀이가 진행이 됩니다. 특히나 현장 체험 굉장히 유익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구체적인 실물을 체험할 수 있고요. 또 현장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 사람들의 생각과 느낌을 교류하고요. 또 그 안에서 체험했던 뭐 소리나 모양, 촉각 이런 것들이 이제 학습이 이루어지게 되겠죠.
네. 그렇다면 사연 속 어머님처럼 아이에게 맞는 좋은 유치원을 찾기 위해서는 어떤 점을 생각해 보면 좋을까요?
네, 좋은 유치원 그러면 건물이 좋은 거 생각하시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집에서 가까운 곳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해서 제일 가까운 곳을 찾아라가 아니라 가까운 곳 중에서 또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유치원은 매일 가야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부모님의 직장이나 또 집에서 너무 멀다면 아이들이 그 자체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차량 통학을 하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집에서 가까운 곳에서 고르시면 좋겠고, 유치원마다 또 원장님들께서 갖고 계신 교육의 철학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철학이 누리과정 안에 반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부모님의 교육 철학과 이것이 맞는지 그것을 한번 가늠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즐거워하고 또 아이의 잠재력을 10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곳을 선택하셔야 되겠죠.
그렇다면 또 유치원을 알아보기 위해서 전화 상담도 할 수 있겠지만 미리 선생님께 약속을 하고 유치원을 방문해 봐도 좋을까요?
너무 좋은 방법이죠.
아.
그래서 직접 방문하셔서 보시면은 뭐 그 원장실을 방문하거나 상담실을 방문하시게 되면 원의 분위기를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또 원의 중점 사항 같은 것들이 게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과정의 이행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처음에 말씀드렸던 국가 수준의 누리과정이 잘 착근되어서 원장님의 철학과 맞물어진 특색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이런 거 발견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프로그램의 중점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 꼼꼼히 체크하시면 가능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방문을 하시게 되면 시설 설비의 안전성이라든가 또 그 놀이시설들의 수준들을 파악할 수가 있으시겠죠. 안전해야 되겠죠.
네.
놀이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방문하셔서 파악하신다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아이들에게 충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가, 실내, 실외, 그리고 뭐 급식이라든가 화장실이라든가 뭐 그늘이 있다거나 이런 모든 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는 곳들을 꼼꼼히 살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내 아이에게 맞는 유아교육기관을 찾는 방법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순천제일대학교 유아교육학과 강숙현 교수와 함께했습니다.